계속해서 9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 AOC가 이번에는 작은 거 아니구나. 각 COD가 작은 거다. 그치? 앞에 숫자 2가 붙어 있네요. 그죠? 그럼 COD라는 부분을 선생님이 A로 잡아보겠습니다. 이 부분은 AOC의 여기가 두 배만큼 있는 것이에요. 라고 문제에서 가르쳐 줬고요. 그 다음 여기 보시면 DOE 쪽에 2가 붙었으니까 얘가 작은 거야. DOE가 B예요. 그런데 걔는 EOB에 두 개가 있어요. 라고 문제에서 가르쳐 주었네요. 괜찮아? 자, 우리 직선은 쫙 펼치면 몇 도가 되지? 180도가 되지, 그치? 180도 안에 A가 몇 개? 3개, B가 몇 개? 3개가 있는 거야. 이해가니? 그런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COE를 살짝 보니까 COE가 여기거든. 그럼 뭐만 알면 돼? A 더하기 B만 알면 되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얘를 전체 부분을 3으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는 60이 되면서 A 더하기 B가 60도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게 돼. 과정 이해해? 아하, 그럼 정답은 뭐구나? 60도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네요.